시설 장소에 따른 저압 배선 방법 중 이 문제는 좀 고려해 주셔야 되는데 저압 배선입니다. 400V 초과고요. 습기가 많고 점검이 불가능한 은폐 장소에 시설하는 옥내 배선 방법 4가지를 쓰시오라고 했는데, 제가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어떻게 하느냐, 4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케이블, 두 번째 금속관, 세 번째 합성수지관, 네 번째 가요 전선관, 뭐 제가 이런 식으로 써라 그랬죠. 그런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대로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좀 고려해 주실 사항이 있습니다. 뭐냐면 일단 뭐 400V 초과고요. 습기가 많은 장소고 점검 불가능 은폐 장소, 이 부분이 포인트인데, 습기가 많은 장소면 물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가요 전선관 중에서 비닐 피복이 들어가야 됩니다. 왜? 습기가 많으면 물기가 많다 그러면 비닐로 피복된 가요 전선관. 그리고 가요 전선관 중에서도 점검이 불가능하다, 점검이 불가능한 은폐 장소면 이종 가요 전선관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용되는 가요 전선관은 그냥이 아니고 습기 많기 때문에 비닐 피복, 그리고 점검 불가능한 은폐 장소이기 때문에 가요 전선관입니다. 그리고 케이블 공사고 케이블 트레이 공사와 금속관 공사가 추가되는데, 합성 수지관 공사는 우리가 바뀐 규정에 의해서 만약 이 점검 불가능 은폐 장소가 이중천장이다. 이중천장 등에는 합성 수지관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합성 수지관이 이중천장에 들어가서 화재 위험 때문에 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감안해서 여기서는 합성수지관 대신에 케이블 공사, 케이블 트레이 공사, 그 다음에 금속관과 비닐피복 이종 가요전선관 공사, 이렇게 답안과 같이 꼭 작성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설명 관로안 1에서 4에 적합한 전선의 굵기를 써 넣으시오입니다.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필기할 때 많이 나왔죠. 저압 옥내 배선에 사용하는 전선은 우리가 저압 옥내 배선에서 일반적으로 연동선 가장 기본은 2.5mm 이상입니다. 기본은 2.5mm 이상입니다. 다만 사용자는 400V 이하고 전광 표시장치, 기타 유사 유산장치 또는 제어회로 등의 배선에는 너무 이럴 때는 전광 표시장치, 기타 유사한 장치는 흐르는 전류가 적겠죠. 덜 위험할 겁니다. 큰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는 거. 그때는 1.5mm 이상의 연동선 또는 이때 연동선을 사용하면 1.5가 되고요. 2.5에서 1.5로 줄어들 수가 있는데, 단신 케이블 또는 단신 캡타이 케이블을 사용하고 진열장 내 배선 공사에는 단면적 얼마? 이때는 공통적으로 0.75가 됩니다. 0.75. 필기할 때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저압 옥내 배선은 2.5가 되고, 만약에 이런 연동선인데 전광표시장치 기타 유사한 장치 또는 제어회로 배선은 1.5 이상이가 되고요. 단신 케이블 또는 단신 캡타이 케이블을 사용하면 0.75, 진열장 내 배선공사도 0.75 이상의 코드 또는 캡타이 케이블을 사용한다. 이 수치 꼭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옥내에서 전선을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 원칙 5가지만 쓰시오입니다. 원칙 5가지. 일단 전선의 굵기는 구리죠. 구리. 구리 동은 50제곱밀리미터 이상 병렬로 사용할 때, 알루미늄은 70제곱밀리미터 이상일 것. 그 다음에 동일한 도체, 동일한 굵기, 동일한 길이이어야 한다. 동일한 도체, 굵기, 길이어야 한다. 그 다음에 병렬로 사용한 전선 각 케이블에 병렬로 사용한 전선은 각각의 퓨즈를 장착하지 말아야 한다. 각각의 퓨즈를 장착하지 말아야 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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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따로 장착하지 말 것. 각 전선에 흐르는 전류는 불평형을 초래하지 않도록 할 것. 5번 같은 극의 각 전선은 동일한 터미널 러그에 완전히 접속할 것. 같은 극의 각 전선은 동일한 터미널 러그, 넣고 쪼는 거 있죠. 동일한 터미널 러그에 완전히 접속할 것이. 병렬 접속한 경우 원칙 5가지인데요. 한번 암기를 해볼게요. 이건 너무 길어서 좀 구분해서 보도록 할게요. 동 50, 알루미늄 70입니다. 예를 들어서 동물 50마리가 알 70개를 낳았대요. 동물 50마리가 알 70개를 낳았다. 그래서 동 50, 알루미늄 70입니다. 그 다음 이건 어떻게 하느냐면 우리가 저항이 같아야 돼요. 저항은 로 A분의 L이죠. 이게 같아야 됩니다. 즉 동일한 도체 저항률, 그 다음에 동일한 굵기 단면적, 동일한 길이, 로 A분의 L이 같을 것. 그 다음에 병렬로 사용하는 퓨즈, 전선은 각각의 퓨즈를 장착하지 말아야 하고, 각 전선에 흐르는 전류는 불평형을 초래하지 않아야 하고, 같은 극의 각 전선 동일한 터미널 러그에 완전히 접속해야 합니다. 그래서 병퓨 불터, 그래서 병풍 병풍이 불탄대요. 병풍 불타에서 병표불토, 병표불토, 병풍불타 이렇게 좀 우겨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전선 접속 시 유의사항 네 가지만 쓰시오. 전선 접속할 때 유의사항. 일단 접속으로 인해 전기 저항이 증가해서는 안 되죠. 10옴이었는데 접속하는데 20옴이 됐다. 저항이 증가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강도를 20% 이상 감소시키지 말 것. 전선 접속했는데 잘 끊어지거나 뭐 당겼는데 그냥 뭐 강도가 약해지면 안 되겠죠. 그런데 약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른 걸 접속하니까. 하지만 그 강도를 20% 이상 감소시키지 말 것. 그럼 접속 보면 절연을 하는데 절연전선의 절연물과 절연전선의 절연물과 동등 이상의 절연 효력이 있는 것으로 피복할 것. 절연을 하는데 뭐 우리가 원래 전선이 있었는데 접속하고 나서 스카치 테이프 가지고 절연 이렇게 감아서 절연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절연 전선의 절연물과 동등 이상의 절연 효력이 있는 것으로 피복하고요. 네 번째, 전기화학적 성질이 다른 도체를 접속하는 경우에는 부식이 생기지 아니할 것. 성질이 다른 도체에 접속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접속할 수 있는데 부식이 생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선 접속 시 유의사항 네 가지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은 절연전선 절연물과 동등 이상의 절연 효력이 있는 것으로 필요할 것. 강도 20%, 강도 20%, 20%. 그래서 성질이 다른 도체에 접속하는 경우, 그 다음에 저항이 증가해서 안 된다. 저항이 증가해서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외워주세요. 절에 뭐 산에 절이 있는데 절에 강도 20명이 들어왔습니다. 절에 강도 20명이 와서 도둑질을 했죠. 그래서 성질이 나서 저항했다. 저항했다. 그래서 절의 강도 20명, 강도 20%에서 성질이 다른 도체에서 저항이 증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옥내 배선 아우트렛 박스 등의 접속함 내에서 가는 전선 접속 방법은입니다. 옥내 배선에서 이런 아우트렛 박스 내에서 접속할 때 가는 전선 접속 방법, 이렇게 했을 때 여기 관이 있고요. 여기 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전선이 들어왔고 여기 전선이 와서 얘를 이렇게 접속해야 되겠죠. 이 모양이 이런 겁니다. 쥐꼬리 모양이라고 해서 쥐꼬리 접속. 그래서 아우트렛 박스 등의 접속함 내에서 가는 전선의 접속 방법, 쥐꼬리 접속, 쥐꼬리 모양, 쥐꼬리 접속. 사진과 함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